자식들을 버리고 한국으로 도망간 아버지를 찾아 나선 딸이 기어이 한국에서 아버지를 찾아내 저지른 일이 소름 돋았어요. 최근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3년 전 아버지가 말도 없이 한국으로 떠나버렸는데 정말이지 너무 기가 막혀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늘 웃으시던 아버지가 어느 날부터 깜깜해질 때까지 집에도 안 오시고 신경질만 내시더군요. 아빠 무슨 일 있어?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더니 어느 날 갑자기
한국으로 떠난다. 3년 후 돌아오마.
메모만 남기고 사라지셨죠. 온 동네 사람들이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버리고 한국 가서 잘 먹고 잘 사나 보지.
결국 참을 수 없었던 저는 아버지를 찾으러 한국에 갔어요. 그리고 억장이 무너져 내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한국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된 대도시에 압도당했지만 물류센터와 여관을 미친 듯이 뒤졌습니다. 아버지의 동료를 통해 성동구라는 단서를 얻었지만 허사였죠. 정말이지 이때는 몰랐어요. 아버지에게 일어난 충격적인 일들을요. 2개월간 아버지를 찾아다니다 결국 포기하고 라오스로 돌아가려던 그때 동대문구 의류공장이라는 최신 정보를 알게 됐고 마침내 아버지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온몸에 소름이 돋더군요. 아버지는 몰라볼 정도로 초췌해져 계셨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는데 알고 보니 도박 빚을 갚으려 한국에서 3년간 일하셨고 빚을 갚은 직후 폐암 선고를 받으셨던 거예요. 아버지는 남은 시간 동안 우리 가족을 위해 유산을 만들고 계셨던 겁니다.
같이 해결하면 되잖아요. 그게 가족 아니에요?
저는 포기하지 않고 아버지를 한국 병원으로 모셨고 암이 심각한 수준으로 전이되기 전이어서 다행히 수술이 가능했습니다. 긴 회복 끝에 아버지는 건강을 되찾으셨죠.
한국의 의술이 라오스 가정의 행복을 되찾게 도와줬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